혹시 숨이 턱 막히듯 답답한 순간 마치 목 안에 보이지 않는 손이 조여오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밤마다 기침이 멈추지 않아 잠을 설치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코가 막히고 눈물이 줄줄 흘러 일상이 무너진 적은 없으셨나요? 가장 괴로운 건 바로 왜 이런 고통이 반복되는지 몰라 답답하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알레르기가 아니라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훨씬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부터는 면역 체계가 달라지면서 젊을 때는 없었던 알레르기 증상이 갑자기 시작되거나 반대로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보셔야만 자신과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숨이 답답한 고통은 단순히 폐의 문제가 아닙니다. 코, 기관지, 위장, 심지어 피부까지 면역과 연결된 전체 시스템이 함께 무너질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순간부터 치료와 예방의 길이 전혀 다르게 열리게 됩니다. 천식은 단순한 호흡기 질환이 아닙니다. 숨길을 감싸고 있는 기관지가 늘 예민해져 작은 자극에도 쉽게 붓고 좁아집니다. 그 결과 숨이 차고 밤마다 기침이 몰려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천식이 위험한 이유는 폐활량이 이미 줄어든 상태라 작은 자극에도 더 큰 호흡 곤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런 분들을 자주 봤습니다. 평소 건강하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감기 비슷한 증상 후에 숨이 가빠져 응급실로 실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고 보면 감기 때문이 아니라 숨어있던 천식이 발작처럼 터진 경우죠. 이때 조금만 늦었더라면 단순한 호흡 곤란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천식은 결코 가볍게 볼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사실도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와 생활 습관만 지켜도 충분히 증상을 줄이고 건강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천식만 있는 게 아닙니다. 코 알레르기, 흔히 말하는 알레르기 비염이 있습니다. 코가 막히고 콧물이 흐르고 재채기가 끝없이 나오죠. 특히 아침에 기상 직후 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데 이미 지쳐버립니다. 눈 알레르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계절만 바뀌면 눈이 가렵고 충혈돼서 책을 읽을 수도 티비를 볼 수도 없죠. 심한 분들은 눈 주위를 긁다 보니 피부까지 검게 변합니다. 피부 알레르기, 아토피도 노년층에서 의외로 흔합니다. 젊을 때는 없었는데 나이 들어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서 가렵고 붉어지는 증상이 생기는 겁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계절에 심합니다.
그리고 음식 알레르기. 갑자기 평소 잘 먹던 음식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갑각류, 땅콩, 우유 같은 음식이 문제를 일으키죠. 나이 들면서 장내 환경이 변해 새로운 음식 알레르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알레르기. 육십 대 이상에서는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 여러 가지 약물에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단순한 발진 정도에서 끝나면 다행이지만 심한 경우 호흡 곤란이나 쇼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알레르기 질환은 사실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면역체계의 오작동입니다. 우리 몸은 원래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적만 공격해야 합니다. 그런데 알레르기가 있으면 꽃가루, 먼지, 특정 음식처럼 사실 해롭지 않은 것에도 과민 반응을 일으킵니다. 즉, 필요 없는 전쟁을 벌이는 거죠. 이 불필요한 전쟁 때문에 기관지가 붓고 코가 막히고 피부가 가렵고 심지어 소화기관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를 단순히 증상만 보고 치료하면 늘 반복됩니다. 근본적으로는 몸의 균형을 되찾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어떤 사람은 평생 알레르기 없이 사는데 어떤 사람은 나이 들어 갑자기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유전적 요인. 부모 중 한 명이 알레르기가 있으면 자녀에게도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둘째, 환경적 요인. 어릴 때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보다 다양한 미생물에 노출된 사람이 오히려 알레르기에 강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너무 깨끗하게만 살아도 면역체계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겁니다. 셋째, 노화와 생활습관. 육십 대 이후에는 면역세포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게다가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가 더해져 알레르기를 키웁니다. 이제 여기서 잠시 멈춰서 시청자 여러분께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주변에 밤마다 기침으로 고생하는 분, 콧물이 줄줄 흘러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 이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께 건강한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천식과 알레르기 질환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생활습관 교정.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환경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집안 청소를 자주 하고 침구는 뜨거운 물로 세탁해 진드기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애완동물을 키우신다면 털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둘째, 음식 관리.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 단 음료는 알레르기를 악화시킵니다. 반대로 채소, 과일, 특히 제철 식품은 염증을 줄여줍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 견과류는 기관지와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규칙적인 운동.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은 면역을 안정시킵니다. 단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외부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면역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호흡 운동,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진료. 특히 천식은 꾸준한 관리가 생명입니다. 약을 중단하지 말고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아야 안전합니다. 예방 차원에서 식이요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와 장을 깨워주세요. 아침 식사에는 잡곡밥과 제철 채소, 그리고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점심은 기름진 음식보다는 생선이나 두부 같은 가벼운 단백질 식단이 권장됩니다. 저녁은 과식을 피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셔야 합니다. 특히 피해야 할 음식은 인스턴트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 그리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입니다. 반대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사과와 배 같은 과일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몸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을 안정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결론을 드리겠습니다. 천식과 알레르기는 결코 완치가 불가능한 운명 같은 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습관만 있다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숨이 막히는 답답함, 끝없는 재채기, 가려운 피부 때문에 무너졌던 일상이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단 일 퍼센트라도 생활을 바꾸면 그 작은 변화가 쌓여 반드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또 가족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지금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누군가의 숨을 살리고 웃음을 되찾게 할 수 있습니다.